물에 뭐 있네. 물에 뭐 있다. 지나갈 때 물에서 뭐, 뭐, 뭐 기 나온다 이제.
よくや っ たね。これはプレゼントだ。
이제 물에 가면 이 물에 뭐 나오겠지 뭐. 물에 뭐 들어가면 물에 뭐 나오면 또, 또 반지 쓰면 돼. 절대 반지. 이게 바로 인성의 반지라고 하는 거죠. 여러분. 여러분은 인성의 반지를 <laughs> 보고 계십니다. 딴 게 다 필요 없어. 그 어떤 잡몹이든 지랄이든 나발이든 다 잡을 수 있어. 엔진같이 생겼다. 야는 왜 죽음? 야는 왜 마지막까지 싸우다 죽었음? 내놓아라 이 칼을. 내 놈의 역할은 여기서 끝이 났노라. 오빠도 죽었네. 다시 칼 쓸 수 있게 됐나? 그래도 안 쓸 거지만. <laughs>
早速使わせてもらうぜ、親父。
에? 가라! 이 세계여! 빠뿜! 그냥 이게 최강임. 인성의 반지. 모든 템이 필요 없어진 인성의 반지죠. <laughs> 미친, 이런, 이런 미친 개사기 반지. 하지만 아버지의 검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, 얘들, 얘네 아빠 검이 되게 좋다. 솔직히. 이것도 데미지 오지는데? 얘네 아빠 검. 물론 피는 딸지만. 근데 피 따라도
気をつけて進んだ方がいいよ。
그 말은 네가 지금 몇 번째 하는지 아냐? 도대체가.
何か聞こえるね。何かあるんだよ、きっと。
예.
煙？どっから出てんだ。
방구 꼈네, 이 싸가지 없는 새끼.
ほら、忠告してあげたのに。だんだんひどくなってんな。止めねえと。
아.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. 피 빨자, 피. 개걸음. 피 빨았음. 등신 같은. 근데 왕은 왜 죽었을까요? 어, 글쎄. 심심해서.
止まった。ほんと死ぬわ。よっほっ。
일로와, 이 새끼야. 개사기인데. 뭐 전체적으로 사기인데요.
なんだ、つまんないな。
전체적으로 사기. 전체적으로 사기인데, 이 칼은 또. 이렇게 해서 피를 냠냠. 에? 피를 냠냠이 안 되네. 싸가지 없는 새끼. 야, 일부러 피 먹, 피 먹으려고 살려뒀더니 싸가지 없는 물약 먹게 만들었네.
숨겨진 템을 찾는 것도 귀찮음으로 그냥 가겠습니다. 어, 문 앞까지 이동할게요. 그 다음에 싸우지 뭐. 아, 여기가 아닌가. 아니구나. 미안 미안. 다시 따라와봐. 쏘리 쏘리. 여긴가 보다. 여기가 네가 죽을 곳이다 이 자식아. 한 대밖에 안 맞았네. 칼 자체가 팬텀 소드인가? 그거 능력이랑 거의 비슷한데 되게 좋네요 칼이. 득신아 나와! 이 새끼 인성질하는 거 보소. 한 대 맞았다. 아씨. 한 대도 안 맞고 잡아볼라 그랬는데 한 대 맞았구나. 그럴 수 있죠. 일어난다고. 어? 잠깐 잠깐, 니들 이럴 거야? 니들 이럴 거냐고. 후회하지 않겠느냐? 여봐. 어차피 엠피도 다 따랐어. 오케이, 가자.
예. 돈을 벌어놓길 다행이구만. 아, 잠깐만. 팔기. 뭘 팔 수 있을까? Two-hand sword, White shield, 그레나에서 무기는 팔, 어, 팔 거 많대. 이건 뭐임? 베이모스 고기. Treasure는 뭐지? Treasure는 팔아도 되는 템인가? 이런 거? 팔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. 입자 조각 이런 것도 오지게 많이 먹네. 뭐 판 적이 있어야지, 뭐 만진 적이 있어야지 지금. 그죠? 얘들아, 너희들 그걸 어떻게 생각하니? 어차피 뭐 물약 구십구 개 있으니까 상관없다. 가자. 내 놈이 나에게 물약을 준비해 주었구나. 에? 아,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라고?
解除レベルをよんに更新しました。レベルよんまでの扉の開放に有効です。
덤비거라. 일제히 덤비거라. 너희들에겐 엄청나게 멋있는 걸 보여주마. 가라! 저 세상이요! 빠뿌! 아, 대필 한 놈이 안 갔네. 하지만 나에겐 물약이 있노라. 칼! 에헴. 난 개사김. 반지 한번 쓰고 칼 쓰면 다 이김.
仲間がいないと随分頼りないね。
네가 날 맞출 수 있을 것 같으냐? 짐은 최강이니라. 짐에게 손을 대지 말거라. 열려라. 참깨. 따라. 그럼 또 안 열리겠지. 어? 열리나? 개꿀. 어서와. 아, 미쳤어 나. 아, sorry sorry sorry. 아, 내가, 내가 깜빡했다 깜빡했다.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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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내가 칼 끼고 있었네. 가라. 어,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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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물약 먹어. 물약 먹고 반지 쓰자. 어, 보내자. 저 세상에 보내자. 에? 야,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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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야야야야, 내가 일어나서 움직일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. 가라. 아, 이런 싸가지 없는 새. 아, 타임. 하루 종일 이지랄 거야. 가라. 차원의 문이여, 열리거라. 개꾸르제.
逃げるしかねえ。
<laughs> 물약 of 판타지다. 물약의 힘이 최강이니라. 물약이 바로 최고의 방어구이자 최고의 데미지를 사, 선사할 수 있노라.
電源が落ちた。ああ、今度は電源探しか。何か聞こえなかった？一人だとちょっと怖い。
젠젠 고아크나이게도. 또 왔냐 니들? 질리지도 않느냐? 너희들에게 조, 좋다. 너희들에게 선사해주마.